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정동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러브 정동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뽕숭아학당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상한 행보를 보였다. 임영웅과 김희재가 하차한 후 톱육의 미래는 예측불허 정동원은 심각한 고민에 빠졌나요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뽕숭아학당 톱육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뽕심동체 비하인드 사진이 공개됐다. 뽕숭아학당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톱육의 미래 예측 공공은 공공에서 한다라며 예측불허 의심 가득 뽕심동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미소를 짓거나 심각한 고민에 빠져있는 등 다양한 모습이 담겨져 있어 눈길을 끈다. 한편 지난 이십이일 방송된 뽕숭아학당에서 톱육은 서로에 대해 탐구해보는 뽕심동체 시간을 가졌다. 멤버들은 자신이 기억하는 상대의 습관과 행동을 예측하는 미래일기를 작성했고 미래일기와 예측이 일치해야 하는 미션을 받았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가 역대급 특집 탑식스의 선물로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선사할 예정이다. 탑식스의 선물은 오직 탑육 여섯 명이 준비한 레전드 무대들로 꽉 채워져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모두 즐겁게 할 예정이다. 코로나로 인해 여전히 침체돼 있는 국민들에게 힘을 드리기 위한 흥 꾸러미부터 지난 일 년 육 개월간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못다한 탑육의 이야기가 담길 이야기 꾸러미 그리고 이번 특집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탑육의 신곡 무대 모음까지 조회수 대폭발을 예상케 하는 최고의 무대들로 가득 채워진다. 무엇보다 이번 특집은 초심을 되찾자는 의미에서 미스터트롯 경연 형식으로 진행돼 방송 전부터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이날 무대에 선 탑육은 기분이 이상하게 울컥한다며 남다른 소회를 전했다는 후문. 그 중에서도 미스터트롯 진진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았던 임영웅이 미스터트롯에 참가하기 전부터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았던 최초 댄스 무대를 새로운 버전으로 재구성해 선보일 뿐만 아니라 히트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편곡 버전도 이번 특집을 통해 최초로 공개돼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영탁은 지금껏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던 스타일의 찰떡 선곡으로 무대가 끝난 뒤 기립 박수를 받았으며 장민호는 신나는 트로트 무대로 한층 흥을 높인 후 댄서들과 함께 꾸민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의 색다른 무대로 열띤 호응을 자아냈다. 삐약이 정동원은 지코의 너는 나 나는 너를 선곡해 한층 더 성숙해진 막내 파워를 선보였다.
이어 김희재는 실제 콘서트에서 입던 의상들을 공수해 어느 때보다 화려한 무대를 완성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경연 이후 단 한 번도 부르지 않았다던 자신의 경연곡을 재구성해 선보여 녹화장을 발칵 뒤집어 놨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노래방 마스터 대신 풀밴드와 함께하는 고품격 무대들과 더불어 좀처럼 들을 수 없었던 탑육의 깊은 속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는 인터뷰와 연습 현장도 공개될 예정이다. 제작진은 탑육과 사랑의 콜센터를 사랑하는 팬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선물 같은 시간이 될 것이다며 이번 특집을 위해 시간을 쪼개어 열심히 연습하고 무대를 준비한 탑육과 함께 흥겹게 즐기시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특집 탑식스의 선물은 이십삼 일과 삼십 일 밤 열 시 총 이 주에 걸쳐 방송될 예정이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